러블리크림입니다. 오늘은요, 어묵토핑 만들어 볼 거예요. 잡담에서 세 번이나 끊겼네요. 준비물은 천사점토가 필요하고요. 황토색 물감이 필요하고 밀대와 자가 필요해요. 그리고 여러분의 손재주. 일단은 천사점토를 적당량을 꺼내서 좀 주물러 주신 다음에 천사점토로, 이거 물감 너무 많이 짜지 마세요. 이렇게 물, 이렇게 눈사점토를 황토색으로 물들여줍니다. 저는 물들여주고 올게요. 됐어요. 지금부터 많이 끊길 텐데 양해해주세요. 왜냐면요, 제가 안 끊기고 하고 싶거든요. 지금까지 열 가지 넘겠는데 거의 다 끊겨가지고 못 올렸어요. 그다음엔 얘를 이렇게 밀대로 밀어주세요. 이거 만약에 지금 뭐, 아, 굵게도 되겠지 하고 하다 대충 하다가 자, 굵게 나오시면 저처럼 후회해서 다시 만드는데, 다시 만드니까 후회하지 마시고 꼼꼼히 하세요. 그 다음에 얘를 네모 모양으로 잘라주세요. 지금 제가 자신 있어서 유튜브 안 보고 있는데 이 자신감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건가요? 거의 모르겠어요. 생각보다 어렵네. 그 다음엔 세모 모양으로 잘라주세요. 세모 모양으로. 다, 다 자르고 봅시다. 빠이. 아하, 완성이로. 치즈 같지만 아닌 것. 빠이. 빠이.